설레는 야시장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가자, 서울랜드 가시죠. 구성이 아주 그냥 고기가 아주 음, 말이 뭐 필요 없어요. 샤르르 녹아. 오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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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제가 또 초밥 좋아하거든요. 불맛이 살아있어, 불맛이 살아있어. 아니 무슨 설레는 야시장에 막창이 팔아요, 막창. 실합니까 이거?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마늘 후레이크가 있거든요. 요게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한 입만 하면서 문어가 쫄깃쫄깃 달다구리한 게 그냥 이겁니다, 이겁니다. 달콤한 초콜릿 시럽이랑 얇은 그 바나나 빵이 만나서 환상. 솜사탕 같아. 먹어보겠습니다. 아우, 제가 망고 좋아하거든요. 망고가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지금까지 설렌남이 리뷰하는 설레는 야시장 먹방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너무 배불러. 와.